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네, 오늘은 또 이제 승일패가 있는 날이기도 하고 또 금요일에는 또 야구 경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야구들을 한번 제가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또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수요일인가 그때 5폴더를 추천을 드렸는데 네, 다 맞았어요. 다 맞았는데 마지막 폴더에서 무승부, 그러니까 패를 가져갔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배당 때문에 패를 가져간 건데 한 패로 가져갈 무승부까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앞에 4경기가 다 맞았을 때 무승부의 한 폴더로 10,000원 정도 그냥 보험을 깔아놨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손해는 안 봤습니다. 한 5,000원 정도를 이득을 보긴 했는데 뭐 그것까지 맞았으면 50만 원이었는데 뭐 어쨌든 너무 아쉬웠던 회차였던 것 같고, 어쨌든 이번에도 <clears throat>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긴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잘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너무 신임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자신의 그 느낌과 맞는, 제가 분석하는 거에서 맞는 거, 그걸 좀 위주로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떤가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있을 야구 일본 경기들이랑 한국 경기들 이거 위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인데, 이 경기가 이제 야쿠르트 홈 투수가 지금 히로시마 투수보다 훨씬 더 좋은 투수라는 건 알겠습니다. 야쿠르트 투수가 89이닝, 거의 90이닝을 던졌고, 원정 히로시마 투수는 98이닝을 던졌는데, 일단은 실점이나 자책점 이 부분에서 야쿠르트 투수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포볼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도 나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근소하게나마 야쿠르트 투수가 히로시마 투수보다 훨씬 더 좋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수전에서는 사실 저는 야쿠르트 투수가 조금 더 나아 보인다라는 느낌밖에 없고 뭔가 월등하게 좋아 보인다라는 느낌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이 두 팀의 상대 전적에 있어서 야쿠르트가 히로시마를 상대로 너무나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줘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야쿠르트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저는 이제 이 2.41이라는 배당, 그러니까 2점 차 이상으로 야쿠르트가 이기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더라도 1점 차 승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히로카프의 승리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프렌승으로 가져가서 좀 안전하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야쿠르트 히로시마 경기는 프렌승을 좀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가 이제 한신이랑 요코베이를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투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예, 홈팀 투수는 105이닝을 던졌습니다. 한신 투수입니다. 한신 투수가 105이닝을 던졌는데 원정팀 투수는 24이닝 정도밖에 던지질 않았어요. 다만 이닝 차이가 월등하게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모든 수치 면에서 홈팀 투수가 압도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당연히 한신 쪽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당 역시도 지금 뭐 이상해 보이지 않는 배당을 줬습니다. 1.39에 핸디도 1.96이라는 배당을 준 거 보니까 뭔가 배당으로서 의심해 볼 만한 그런 느낌은 전혀 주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가 글쎄요, 요코하마가 이 경기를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좀 불안하시면 1.63이라는 배당을 프렌으로 가시는 것도 충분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저는 이게 이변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2.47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이 프로토로 가는 것들이 사실 주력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한 1,000원 정도로 모든 경기를 걸어서 이렇게 한번 지켜볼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1.39보다 차라리 1.63을 가는 게 불안하시면 1.63을 가시고 저는 2.47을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어쨌든 그런 거를 말씀을 드려보면서 요코베이 쪽으로 한번 바라봐 보겠다. 네, 투수적인 부분에서 너무나 월등하게 차이가 나지만 이런 부분에서 또 생각지도 못한 결과들이 나오기 때문에 네, 너무 이게 좋아 보여요. 사실 1.39, 1.96 이런 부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요코베이 쪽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느낌이 강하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까지 봤습니다. 세 번째가 세이부 대 라쿠텐 경기를 한번 봐볼 건데, 일단 이 경기는 되게 배당적인 면으로만 일단 훑어봤을 때는 미러 배당을 받았어요. 이걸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배당입니다. 투수를 봤는데 일단 홈팀 투수 세이부의 투수는 두 경기밖에 치르진 않았고 8이닝밖에 소화하지 않았고요. 원정 라쿠텐의 투수는 76이닝을 던졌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다면 분명 원정 투수가 훨씬 더 나아 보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59라는 배당을 준 것 같고요. 그치만 이 경기는 굳이 갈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별로 가고 싶은 경기도 아니고, 네, 굳이 이 경기를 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패스를 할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오릭스랑 소프트뱅크 경기로 한번 언급을 드려볼 텐데, 일단은 오릭스가 1.59, 2.36, 핸디가 2.36이네요. 네, 어쨌든 투수 차이를 좀 봐야겠죠. 투수가 홈팀 투수는 94이닝을 던졌고 원정 투수는 30이닝 던져서 약 3배 정도를 이닝을 더 소화를 했는데 실점이 홈팀 투수가 은근히 낮아요. 자책점이랑. 반면에 원정 투수는 소환 이닝에 비해서 홈팀 투수에 비해 실점이나 자책점이 많고 포볼이나 삼진 이런 부분에서도 밀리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당연히 오릭스 쪽으로 투수가 좀 더 좋아 보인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일단 생각이 들었고요. 현재 3연승을 거두고 있는 오릭스고 소프트뱅크는 직전에 라쿠텐에게 7대0으로 대승을 거둔, 뭐 대승이라고 해도 되는 건가 어쨌든 그런 느낌이 드는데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소프트뱅크가 이길 것 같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2.02로 가는 것도 충분히 좋아 보이는 경기고 이 경기는 당연히 오릭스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릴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이변으로 좀 생각해보고 싶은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이 경기도 좀 이변으로 보이네요, 개인적으로. 네, 저는 그렇게 일단 배당을 해석을 했습니다. 네, 다음 이제 일본 리그는 끝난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좀 골라 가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야구 부분에서 그렇게 제가 좋은 분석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두산이랑 SSG 경기를 볼 건데 일단 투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기입니다. 로버트 스톡이 두산 투수고 김광현 투수가 나왔는데 솔직히 김광현 <laughs> 투수가 나오면 무조건 승으로 가야 되는 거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투수인데 이번 경기도 역시 김광현 투수가 질 것 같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예, 질 것 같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 개인적으로 이거는 핸디 쪽으로도 충분히 가볼 만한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불안하시면 1.46이라고 안전하게 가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네, 저는 SSG 투수가 좋지만 배당이 핸디 배당이 지금 얘네 배당보다 높잖아요. 이거는 저는 좀 그래 이거 배당 보니까 좀 이거 가져가고 싶지 가져가 봐 이런 느낌으로 전 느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SSG의 2점 차 이상의 승리로 들어올 확률이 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1.82라고 일단은 해석을 했고요. 지금 이게 6.5, 6.5네요. 6.5. 예, 굉장히 낮은 기준점을 줬는데 굳이 이거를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굳이 이걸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쨌든 그렇고요. 두 번째는 롯데 대 기아인데 롯데 투수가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예, 일단은 찰리 반스 투수가 나왔고 원정의 기아는 토마스 페넌 선수가 나왔는데 7월 14일 날 데뷔전을 치렀죠. 근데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투수적인 역량으로만 봤을 때는 무조건 홈팀의 투수가 더 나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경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예, 저는 좀 이 경기는 많이 어렵다라고 느끼거든요. 이 부분에서 사람들은 롯데 쪽을 많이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가 좀 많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오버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승패로 가는 것보다는 오버로 가는 게 좀 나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버에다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수의 역량은 분명 롯데가 좋긴 하지만 지금 핸디 2.38이라는 배당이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에요. 제 생각에는. 예, 2.4대 이상이었으면 저는 기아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일단 들어올 수 있는 배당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네, 오버를 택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누가 봐도 투수적인 부분에서 롯데가 좋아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네, 배당을 책정을 제대로 했었어야 됐다면 저는 1.6대나 1.5대 배당을 줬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1.70이라는 배당을 준 거 보니까 여기서 헷갈려 해라 라고 좀 페이크 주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서요. 네, 이 경기는 그냥 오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편히. 근데 뭐 이것도 사실 굳이 가지 않는 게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아요. 어쨌든 전 오버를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거였고, 다음에 이제 LG 대 NC, 예, 이 경기를 한번 봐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구창모 선수가 나왔고 켈리 선수가 나왔어요. 두 투수 모두 다 <laughs> 잘하는 투수기 때문에 언더를 되게 많이 볼 거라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은. 예, 언더를 많이 볼 거라고 생각하고 구매율도 제 예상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근데 이렇게 잘하는 투수랑 잘하는 투수가 맞붙었을 때 보통은 정배가 잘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항상 느끼거든요. 켈리 선수가 너무 압도적으로 잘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1.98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G가 2점 차 이상으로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버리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LG의 한승 정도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고, 근데 사실 별로 가고 싶은 경기는 아닙니다. 간다면 1.58이 제일 적당해 보이고, 도전을 해본다면 1.98 정도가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고요. 다음에 이제 키움 대 삼성입니다. 이거는 제가 딱 봤을 때 일단은 키움 투수가 월등하게 좋아요. 안우진 선수가 나왔고 삼성 투수는 원태인 투수가 나왔는데, 일단 투수적인 역량부터도 너무 많이 밀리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현재 팀적인 부분에서도 삼성이 11연패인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라고 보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번에 삼성이 키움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키움이 지금 핸디로 받고 있는 2.01이라는 배당은 너무나 높은 배당이라고 생각해요.
1.47이라는 배당은 괜찮거든요. 근데 2.01이라는 배당이 진짜 이상한 배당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의 프렌 정도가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2.26도 괜찮다고 봐요. 여기서 패배를 끊지 않을까, 키움을 상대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2.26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러니까 승 1패로 갔을 때 저는 1점차 승부일 수도 있지만 삼성이 이길 수도 있다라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승 1패로 갔을 때는 이 키움보다는 1패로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뭐 너무 이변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마음에 안 맞으시면 그냥 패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한화 대 KT인데, 이 한화 KT는 또 웃긴 게 투수적인 차이가 그렇게 많이 없어요. 많이 없고 두 투수 모두 다 경기를 4경기씩밖에 안 뛰었기 때문에 사실상 판단하기는 불가합니다. 근데 배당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난다라는 거는 저는 이건 무조건 한화 승은 볼 수가 없다. 이거는 키움 승으로 KT 승으로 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렇게 좀 애매한 투수들끼리 맞붙었을 때는 1점 차의 느낌도 살짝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그냥 KT의 헨승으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오늘 있을 경기들을 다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뭐 제가 다 맞진 않겠죠. 제가 다 맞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까지 말씀을 한번 <laughs> 드려보겠고, 네, 롯데 기아가 좀 마음에 걸리네요. 롯데 기아가 투수가 홈팀 투수가 더 좋아 보이는 건 알겠는데 애매하네요. 솔직히 말하면 이 배당이 2.4대였으면 안 가져갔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쨌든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야구가 그렇게 주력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 점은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런 부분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려보면서 지금 보니까 다 원정 쪽 보고 있네. 웃기네요. 예, 지금 보니까 제가 원정 쪽으로 다 생각을 하고 있네요. 이게 들어오려나 모르겠네. 어쨌든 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토삼이었습니다.